양양국제공항과 중국, 제주, 러시아를 잇는 노선이 차례로 취항합니다. 이를 앞두고 외국인 관광객들을 맞기 위한 인프라가 확충되고 있습니다. 김민성 기자입니다.
오는 육 일 양양에서 중국의 여덟 개 도시 그리고 제주를 잇는 노선이 취항합니다. 다음 달엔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까지 하늘길이 열립니다. 양양국제공항으로 들어오는 외국인 관광객이 연간 오십만 명에 이를 걸로 예상됩니다. 급증하는 외국인 손님을 맞기 위한 강원도와 관련 시군의 움직임도 바빠졌습니다. 중국 관광객들이 강원도에서 칠십이 시간 무비자로 머물 수 있는 만큼 양양공항을 거쳐 강릉과 속초, 춘천, 삼척 등으로 갈 수 있는 시외버스 노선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또 전통시장과 바다, 설악산 등 외국인이 좋아할 만한 다양한 관광 상품도 개발하고 숙박업소와 음식점 등에 관련 외국어 안내 표기를 하도록 지원을 늘릴 계획입니다.
불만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언어 문제입니다. 우리 강원도에 아직 러시아어하고 중국어 통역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선 어, 언어 문제를 점검을 하게 되겠습니다.
양양국제공항은 최근 대합실을 넓혔고 면세점을 새로 꾸미고 있습니다. 이곳에도 면세점이 추가로 들어서게 됩니다. 기존 면세점의 다섯 배 규모로 커지는 겁니다. 강릉시도 이미 지난해부터 음식점과 숙박업소 오십여 곳에 메뉴판과 안내판 등의 외국어 표기를 갖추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양양공항이 활성화되면은 외국인 관광객이 우리 고장을 많이 찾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숙박업소 간판을 정비하고 음식업 메뉴판을 외국인이 알아볼 수 있도록.
외국인 관광객 오십만 명 시대, 그들을 맞을 준비도 바빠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